안녕하세요, 잉여아재입니다. 오늘은 카레니나 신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선택본이나 뽑기에서 나왔을 텐데요. 무기의 의식, 특성, 운영 방법 등 여러가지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카레니나는 물리딜과 화속성의 딜로 구성되어 있으며 패시브에 따른 강화로 번갈아 가며 지속딜을 넣는 캐릭터인데요. 초반 S급 선택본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튜토리 및 여러가지 던전들을 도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추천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조합은 나나미 같은 속성 디버프 캐릭을 추천하는데 한국섭 조합을 보면 카무이와 리브가 1등이네요. 카무이와 리브를 넣음으로써 생존력과 스턴에 좀 더 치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합을 짜실 때는 랭킹을 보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추천 장비를 통해 무기와 의식을 알아볼까요? 카레니나 넘버원 조합은 세익스피어 4셋과 다인 2셋입니다. 세익스피어 4셋은 화속성 감소, 폭발로 인한 스플래시 데미지, 그리고 2셋은 전체 공격과 불속성 피해. 2셋, 4셋 옵션이 신연에 아주 좋기 때문에 주로 사용하며 거의 종급 세팅입니다. 다음은 2세트인 다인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인의 경우 세익스피어와 비슷한 전체 피해가 있는데 이 전체 피해 옵션이 중첩이 가능합니다. 총 5번이고 최대가 15% 증가로 데미지를 조금 더 보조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반은 바로 이 세팅을 맞출 수 없을 테니 제가 쓰고 있는 장비를 한번 추천해 볼까 합니다. 이 부분은 과금이 조금 들어간 부분인데요. 바로 한나 4셋과 칸트레나 2셋입니다. 한나 4세트 옵션이 정말 좋습니다. 3체인 사용 시 초상 공간에 진입 후 스킬볼 1개를 랜덤으로 획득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생존력 패시브 유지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2세트인 칸트레나입니다. 칸트레나는 일반 공격 피해 15%로 패시브 미 적용 시 조금이라도 더 딜을 넣고자 넣은 부분입니다. 1세트를 추천하는 이유는 과금 유저에 한해 현재 가장 얻기 쉬운 부분인데요. 전편에 말씀드린 원스토어 및 과금을 어느 정도 하신 분은 누적 충전의 보상으로 한나 4셋, 칸트레나 2셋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과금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육성의식을 쉽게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좀 감수를 해야 될 부분인 것 같네요.
다음은 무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5성인 볼케이노입니다. 신연의 경우 무기 의존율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무과금이신 경우 볼케인을 쓰셔도 나쁘지 않은데요. 그 다음은 육성인 아토믹 캐논을 보겠습니다. 불속성 10%, 적색 스킬볼 사용 시 불속성 피해 증가로 신연의 전용 무기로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5성을 쓰시다가 천천히 6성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다음은 카레니나의 스킬과 패시브에 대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신연에게 가장 중요한 스킬은 적색볼입니다. 무기에도 적색 스킬 시 데미지 증가도 있으며 강화 상태 시에 불속성 피해도 있기 때문에 꼭 스킬업을 해주면 좋습니다. 신연의 강화 상태는 패시브가 충족되어야 하는데요. 패시브로 이동하면 열에너지 무장이 있습니다. 이 열에너지 무장이 열에너지가 50% 도달하면 강화 상태가 되는데, 강화 상태가 되면 데미지의 불속성 피해 버프가 생깁니다. 이 패시브는 다 올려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대장은 신연이 리더일 시 얻는 버프이고, 나머지는 이제 조각을 모아서 올리는 부분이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브 스킬은 압력 해방과 제한 해제를 메인으로 올리시는 게 좋고요. 그 뒤인 대지의 상처, 중력 추락 순으로 추천합니다. 결국 필살기보단 폭딜 유지의 위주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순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네요. 카레니나의 운영법과 패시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의 밑에 보시면 파워라 적힌 게이지가 있는데요. 패시브에서 설명한 강화 상태를 볼 수 있는 게이지입니다. 중간에 점 2개가 있는 부분이 50%이며 3 스킬볼 사용 시 게이지가 차며 2번 사용 시 거의 50%가 됩니다. 그 후 강화 상태가 되면서 게이지를 소모하는데, 강화 상태 후 3 스킬볼 사용 시 또 게이지가 충전되며 지속딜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필살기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전투 시 3스킬볼이 잘 모이지 않아 강화 상태가 될 수 없을 때 필살기를 쓰면 게이지가 가득 찬 상태가 됩니다. 필살기 쓴 후 게이지가 가득 찬 상태가 보이시죠? 강화된 상태에서 적을 공격하면 일반 공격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화염 속성 데미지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강화된 상태로 3스킬볼을 쓰면서 게이지를 채우며 강화 상태를 유지한 상태로 싸우는 게 신연의 운영법이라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한나 4셋의 효율을 보겠습니다. 회피 후 초상공간, 3스킬볼 후 4셋 효과 발동입니다. 방금 게이지가 한 번에 많이 차는 게 보이셨나요? 다시 한번 설명했던 장면을 볼까요? 게이지를 보시면 공격 한 턴에 50% 이상 금방 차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패시브를 빨리 채우고 딜을 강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한나 4셋은 성능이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신연을 키우기 위한 재화로 넘어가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돌파 재료가 가장 우선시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장비 레벨을 올리고 돌파를 하는데 무기 돌파 코어라는 재료가 많이 부족할 것 같아서입니다. 이 재료는 초급, 고급이 있는데요. 돌파 재료는 구비 돌파에서 얻을 수 있으며 다른 수급처는 상점인데 상점에서의 수급은 효율이 적기 때문입니다. 상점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고급 상점에서 너트를 3만 개에 1개에 팔며 심지어는 블랙카드로 팝니다. 교환 상점에서도 수급을 할 수 있지만 다른 재화를 몇 개 더 주고 교체를 해야 하기에 초반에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안 그래도 적은 재화에 더 쥐어짜야 하기 때문이죠. 특히 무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은 추가로 주는 너트나 재료들의 수급이 늦기 때문에 돌파 재료를 어느 정도 모은 후 다른 재료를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돌파 중인 신연 무기를 보시면 초급과 고급 6개씩 필요하면 다른 재료들도 필요합니다. 강해지기 위해서 무기 돌파도 많이 해놓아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 막히면 재료 파밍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돌파 재료를 어느 정도 얻은 후 의식 강화 재료를 얻는 게 앞으로의 게임 플레이 하는데 더 좋아 보입니다. 여기까지 카레니나 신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조합과 연계를 통해 후반 콘텐츠를 깨는 카레니나 신연의 모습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